안녕하십니까, 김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3학년도 경인교육대학교 정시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일반 전형에선 수능 위주 전형으로 235명을 선발하고요. 만학도 전형으로 25명, 저소득층 학생에서 9명, 자, 그 다음에 장애인 농어촌은 수시 2월 인원이 있을 때 선발하게 될 거고요. 탈북 학생 3명에서 5개의 영역에서 모집을 하게 됩니다. 자, 제일 큰 부분이 두 가지죠. 일반 전형과 만학도 전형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경인교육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1단계에서 1.5배수를 선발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교육대학교가 다 나군에 있고 그 다음에 1단계에서 2배수를 선발하게 되는데 경인교육대학교만 1.5배수를 선발하기 때문에 1단계에 통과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신중히 생각해서 고민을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독 눈치작전을 많이 보는 대학이 경인교육대학교죠. 작년 같은 경우에도 마감일, 원서 마감 당일 오후까지도 미달이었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경인교육대학교 넣으면 미달로 합격할 수도 있겠나라는 생각을 한 학생들이 있었겠죠. 하지만 마지막 한 시간에 몰려서 1.81대 1, 결과적으로 0.31 배수는 떨어지게 됐죠. 1단계에서. 자, 경인교육대학교 같은 경우는 1.5배수 안에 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에서 보면 여러분들이 2단계에서는 수능 700점에 면접 300점입니다. 기본 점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점수 없이 면접 300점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2단계에서 비슷한 학생들의 점수가 면접에 의해서 뒤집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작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 PF 방식으로 해서 녹화를 했기 때문에 모든 학생, 합격한 학생의 모든 학생은 면접을 만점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그렇지가 않죠. 대면 면접을 실시하고 면접의 비중이 300점이다. 기본 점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의 비중이 상당히 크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경인교육대학교 같은 경우는 100분위 점수를 적용합니다. 그리고 수학 미적분이나 기하 선택 시 가산점 3%를 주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국사는 5등급부터 감점 점수가 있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경인교육대학교 같은 경우는 직업탐구가 탐구 과목에서 사탐, 과탐뿐만이 아니라 직업탐구까지도 적용해 주는 학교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경인교육대학교 면접 방식 같은 경우에는 제시문 면접인데요. 자, 시대성 이슈에 관련돼서 교직 인적성과 연관시켜서 출제될 수 있는 문제가 제시문이 한 500자 정도가 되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나온 것에 대해서 숙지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한 4분가량 발표를 하게 됩니다. 4분가량 발표를 하게 되면은요, 총 면접 시간은 10분인데 나머지 6분 동안은 여러분들이 질의응답을 하게 돼요. 근데 경인교육대학교 여러분들이 발표한 내용에 대해서 4분 동안 발표하는 것도 상당히 어렵지만은 그 4분 동안 발표한 내용에 대한 질의응답, 꼬리 질문을 하는 것이 학생들이 상당히 어려워하더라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시문을 제대로 숙지하고 제대로 잡은 방향성대로 이야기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 좋은 답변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경인교육대학교 수능 평가 방식을 우리가 놓고 보면은요, 1000점 만점에서 1단계의 산출을 하게 되고요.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수능 점수에 따라서 맞은 점수, 그 다음에 거기서 각 과목당 25%씩 반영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영어 점수 같은 경우에는 등급별로다가 1등급을 100점을 주고 2등급은 95점, 3등급은 90점. 결국은 한 등급 점수 차이가 5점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영어 점수에 따라서 경인교육대학교 백분위 평균 점수의 차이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 물론 2단계에서는 이 1000점을 700점으로 환산하고 면접 300점을 합쳐갖고 총 점수를 해서 평가해서 학생들을 선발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경인교육대학교 면접평가는 면접 방법에 대해서는 아까 제가 서류에서 설명을 했었죠. 제시문 면접을 하는 것이다 라고 했고 개인별로 10분 정도 내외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300점 만점인데 평가 항목을 보면 교직 인성에서 교직 수행 뭐 이런 부분들, 또 평가 방법은 대학 자체 개발한 면접 문항이다. 그래서 제시문 면접인데 시대성에 관련된 부분에서 교직 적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타 탈북학생 전형 같은 경우는 면접 평가 1000점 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선발을 하게 되겠죠, 학생들. 자, 그래서 2단계를 말씀드리는 거지만요. 자, 이 부분에 있어서 개별 면접으로 25분 동안 면접을 보게 된다라는 부분이니까 질문 사항이 훨씬 많다라는 것을 유념해 두시고요. 물론 만학도 전형 같은 경우에도 일반 전형 다 같은 면접 평가를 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경인교육대학교 정시 전형 결과를 한번 살펴보면요. 2022년, 2021년, 2020년 3개 연도치에서 80% 컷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요. 자, 940, 942.5, 그 다음에 913.375 이렇게 나오는데 경인교육대학교는 네 과목에 대해서 영어를 포함된 토탈 점수이기 때문에요. 이 점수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냥 소수점 하나를 찍으면 그것이 평균 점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영어를 반영한 점수입니다.
영어를 환산해서 반영한 점수가 2020년도에는 그 네 과목 평균 점수가 94점 정도 됐고요. 그 다음에 2021년에는 94.25 정도 됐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91.3 정도가 됐죠. 물론 만학도 정도는 전형은 90.8이 됐고요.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영어를 반영한 점수고, 영어를 반영하지 않은 상태에서 나머지 과목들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영어를 1등급 맞은 학생이라고 가정한다면 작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평균 점수가 89.7점 정도가 나와요. 자, 이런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가지고 계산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물론 교대입시연구소에서 운영하는 합격 예측 서비스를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게 된다면 만학도 전형이나 기타 특별 전형까지도 거기는 다 산출돼서 나오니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정시 합격 예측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대입시연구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여러분들 많은 학생들이 진학사나 유해에 이미 합격 예측 서비스를 다 해보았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보통 진학사나 유해에서 실시하는 부분은 학생들이 지원한 데이터를 가지고 거기에서의 점수를 가지고 합격점을 산출해내는 시스템이죠. 자, 근데 교대입시연구소에서 하는 이 합격 예측 시스템은요, 그것을 학생들의 추이를 포함해서 과년도 점수와 그 다음에 올해 수능 점수의 분포를 분석해가지고 이를 통해서 합격점을 예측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하나의 시스템만 가지고 믿고 하는 것보다는 보통 2개 내지 3개 정도의 시스템을 실시해가지고 비교했을 때 실수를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교육대학교 10개와 그 다음에 종합대학교 초등교육학과 3개 대학교에 대한 전문적인 예측 서비스인 만큼 한번 여러분들이 활용해보면 훨씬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밖에 좀 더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한다면 김완컨설팅이나 교대입시연구소에 연락을 주셔서 여러분들이 상담을 하시면은 상세하게 상담을 해드릴 것입니다. 물론 정시 무료 설명회에 참여하셔서 좋은 정보를 받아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